3월 16일 3분 메시지. 하나님 앞에 조용히 머무는 순간. 오케스트라를 지휘하는 유능한 지휘자가 처음 악장에서 마지막 악장까지 지휘할 때 악장의 분위기에 따라 몸의 동작도 달라집니다. 태풍이 일어 바다 물결이 요동치거나 지진이 일어나는 것과 같은 격정의 소절에서 그의 몸 전체가 격정적으로 움직입니다. 그러나 다시 고요함, 적막함의 분위기로 접어들 때에는 몸을 움직이지 않고 조용히 움직임 없이 머물곤 합니다. 일반적으로 지휘대에 올라선 지휘자는 곡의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몸을 움직이는 것이 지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휘자가 지휘대 위에서 가만히 서 있는 것을 두고 지휘를 하지 않는 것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자기가 지휘하는 곡을 완전히 해독하고 있는 지휘자는 동작을 할 때와 하지 않을 때를 명확히 구별하게 됩니다. 그에게는 조용히 동작 없이 머무르는 순간이 더 심도 깊은 지휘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조용히 하나님 앞에 머무는 순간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연주하시는 곡의 리듬에 따라 살아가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조용히 머무는 순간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사는 날 동안에 지속적으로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일을 중단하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과 교제의 삶은 마음으로 그분을 모셔드리고 그에게 우리의 마음을 고정시켜 가는 데서 이루어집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고정되어 가면 일할 때나 식사할 때, 다른 사람과 대화할 때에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의 영혼이 주님 안에 머물기 원합니다. 내 삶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당신께서 얼마나 나를 사랑하시는 줄을 더 알기 원합니다. 주님의 마음을 부어 주옵소서. 내 삶의 순간순간이 하나님과 호흡하는 생명력이 넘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